금 가격이 급등하면서 은에 대한 인기도가 늘었습니다. 골드바 판매가 중단됐죠. 국제 시세보다 국내가 20% 더 비싼 김치 프리미엄까지 붙었습니다. 그런데도 금 매수세가 멈출 줄 몰라요. 금을 살 수 없으니까 실버바라도 사자 이러면서 실버바 매출이 15배가 올랐습니다. 결국 은행에서 실버바 판매가 중단됐죠. 금이랑 은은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됐고 외국과 무역할 때 달러처럼 쓰였었습니다. 달러의 힘이 강해지면서 금과 은을 대체하게 된 건데 그 기간이 생각보다 길지 않아요. 세계 2차 대전이 끝나면서 그러니까 많은 전쟁으로 유럽에 있었던 금들이 미국으로 가게 된 겁니다. 그러면서 미국이 금을 가지고 기축통화를 했었죠. 금 본위제를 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1온스당 35달러로 거래를 해줬었는데 그때가 이제 베트남 전쟁이라던가 막 우주 개발하고 여러 군데에 막 돈을 많이 쓰기 시작하면서 보유했던 금보다 달러를 더 많이 썼습니다. 그러면서 금을 바꿔줄 수가 없는 상황이 되니까 금태환제를 포기하죠. 이때 쇼크가 났었죠. 그 과정에서 벌어졌던 게 오일 쇼크가 등장합니다. 갑자기 오일 쇼크가 나요. 그래서 미국 경제를 보면은 이 정치와 엮이면서 음모론 이야기들이 많이 나와요. 어떻게 하필 그때 오일 쇼크가 터지면서 중동이 막대하게 번 돈을 영란은행과 미국의 뉴욕은행에다 예치를 해주면서 돈이 돌기 시작했거든요. 그게 페트로 달러가 된 겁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금 없이 신용만 가지고 달러의 순환, 기축통화가 되는 사건이 벌어졌었던 거죠. 이거는 미국이 힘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게 된 지금 기축통화 제도인데 신용을 기반으로 합니다. 그럼 신용이라는 게 무너졌을 때는 이 달러 체제는 붕괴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 마음에는 달러가 지배했던 시절은 매우 짧고 금이 지배했던 시절은 매우 길기 때문에 뭔가 전쟁이 난다던가 대공황 우려가 있다 이러면은 금을 사고 싶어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류가 역사를 살아오면서 느꼈던 학습 효과가 그렇게 발휘가 되는 거죠. 최근에는 금이 올라야 되는 타이밍에 비트코인이 더 많이 오르면서 투기 수요가 비트코인으로 많이 올라갔는데 하지만 최근 보니까 금 가격이 45%가 올랐습니다. 웬만한 주식 투자보다 금 투자한 게 훨씬 날 뻔했어요. 온스당 2000달러에서 2900달러까지 순식간에 올라옵니다. 은도 1년 동안 40%가 올랐고요. 반년 동안 13% 올랐어요. 그런데 금의 상승률보다 더 낮습니다. 과거에 제가 경험했던 것만 포함하자면은 금이 3번 올랐었거든요. 그때 처음에가 리먼 이후에 엄청 올랐었고요. 그 다음이 2019년에 크게 올랐었고 그 다음이 2020년 여름이었습니다. 그 중에 두 번은 금보다 은이 더 많이 올랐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은이 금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금은 가격 비율이 90배입니다. 90배면은 2020년 코로나 시기를 제외하고는 은 가격이 상대적으로 낮은 구간이라는 거죠. 은이 이거보다 쌀 수 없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대신 전제해야 되는 거는 금 가격이 내려올 가능성이 없을 때 가능한 비율이에요. 금이 많이 올랐으니까 지금 이렇게 비율이 된 거지, 금 가격이 다시 내려오면은 은의 상대적 가격 비율이 낮아지게 됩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금이 더 오를 거라고 보는 전문가들이 많이 있어요. 그렇다면은 은 가격은 점점 더 저렴해지는 거고 은이 지금 상대적으로 바닥이 아닌가, 이런 관점을 가져가 볼 수도 있겠죠. 평균적으로 80배 정도거든요.
그러면 적당한 은의 상대적 가격은 현재 32달러가 아니라 36달러까지는 가야 된다는 이론이 나옵니다. 과거 코로나 때도 은 가격이 급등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금은 가격 비율이 깨졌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산업이 마비되면서 이제 은이 오르지 않았었다가 유동성이 풀리면서 엄청난 금은 랠리가 벌어졌었죠. 이때 금보다 은이 더 많이 올랐었는데요. 금과 은의 비율이 70배까지 갑니다. 연말에는 금 가격이 더 빨리 내려오면서 66배까지 갔었죠. 이 구간에 은 가격은 15달러에서 29달러까지 정말 짧은 기간 8개월 만에 2배가 됩니다. 이후에 고금리랑 경기 침체 우려로 인해서 은 가격이 쭉쭉 빠지는데 은은 산업용으로도 쓰여요. 이 산업용 경기 침체의 우려도 같이 반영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은 가격이 내려오고 정체됐었다가 지금 다시 30달러를 넘습니다. 코로나 시기에 벌어진 사건이 하나 있었는데요. 2020년부터 은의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했어요. 그래서 코로나 이후 랠리는 은의 공급이 쫓아가지 못하기 때문에 벌어진 랠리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이후에 은광 개발을 더 했죠. 하지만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는 상태인 거고, 은은 귀금속 수요, 투자 수요도 있지만 산업용 수요도 있기 때문에 이 공급이 따라가기 쉽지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은의 공급은 채굴과 재활용으로 이루어지는데요. 리사이클링으로 18% 정도가 생산이 됩니다. 수요는 전자제품, 태양광 같이 산업용 수요가 공급의 70% 이상을 차지하고요. 보석과 투자가 48%를 차지합니다. 그러면 약 20%가량이 공급보다 초과 수요가 발생한다는 거죠. 여기에 금 가격이 최근 오르고 있으니까 투자 수요가 올해는 더 많이 늘어날 수가 있어요. 공급이 커버가 되지 않다 보니까 은 가격이 뛰는 상황이 올 수 있다는 거죠. 산업이 침체되면 이 물량이 투자 수요로 이동하면 되는데 이미 산업은 미국 빼고는 벌써 2년째 침체였거든요. 25년이 산업 회복기라 그러면은 투자 수요는 급격히 늘었고 산업용 수요도 서서히 늘어나게 되면은 공급이 이거를 따라가지 못하는 상황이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 금 가격이 급락하면서 은에 대한 투자 수요가 사라진다면은 은 가격이 안정화가 될 수가 있겠죠. 이 수요들이 다시 산업용으로 들어가면 되니까. 그래서 은 같은 경우는 금과 다르게 산업용 수요와 투자용 수요 이 두 가지를 보면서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그래서 재밌는 지표가 하나 있는데 구리 가격 상승과 은 가격 상승이 산업 수요라는 점에서 양의 관계를 가집니다. 대략 은과 구리의 가격이 6.4배의 비율을 가지고 있어요. 구리 가격이 올라가면 이 비율을 받아가면서 은이 상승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 경기 회복이 올 거냐 침체가 올 거냐 이건 알 수 없지만 이거를 보면은 대략적으로 은의 가격이 지금 바닥이냐 아니면 내려갈 거냐를 예상해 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런던 거래소의 금 부족 상황이 심각해 보이고요. 미국의 뉴욕 거래소로 금이 계속 넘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금이 이동하면 은도 이동하게 되는 거거든요. 은이 미국으로 모이면은 과거 JP모건의 꿈이 이뤄질 수가 있습니다. JP모건이 은을 매집해서 대량으로 보유하고 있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요. 우리에게 알려진 양이 6,800톤이에요. 지구에 존재하는 양의 2.2%를 JP모건이 가지고 있습니다. 알려져 있는 것보다 다른 창고들을 통해서 숨겨놓은 은이 더 많을 거로 추정하고 있는데 거기까지는 알 수 없지만 이미 JP모건이 보유한 은 보유량만으로도 대체 저걸 왜 샀을까라는 의심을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음모론이 나오는데 JP모건이 은을 매집하게 될 수 있었던 계기는 2008년에 리먼 터지고 나서 베어스턴스 은행을 JP모건이 인수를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파생상품이라던가 이런 것도 매수할 수 있게 되면서 이걸 활용해서 은을 사기 시작했는데, 은을 사기 시작했던 시점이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제일 비쌌던 시기 2011년부터 사가지고 50달러 하던 시절이었거든요. 그때부터 물려가면서 계속 샀어요. 그리고 나서 팔지 않고 계속 모아가고 있습니다. 대체 이걸 왜 모으느냐? 하나의 추정은 JP모건이 과거에 JPM 코인이라고 스테이블 코인을 꿈꿨었는데 은을 기반으로 발행하려는 거 아닌가, 이런 설이 있죠. 은의 채굴 원가가 15달러 정도인데 JP모건이 온갖 불법적인 수법을 통해서 18달러 아래로 매수 단가를 만들어 놨었거든요. 은을 싸게 살려고 선물 시세 조작을 해서 벌금도 물어봤고 spoofing이라는 기술도 썼는데 이게 초단타입니다. 대규모 매수 매도를 하는 것처럼 보이면서 막 취소를 하고 이렇게 되면은 가격이 내려가겠죠. 이렇게 끌어내리면서 사는 전략. 별의별 방식을 통해서 은을 채굴하는 거랑 비슷한 가격으로 지금 사서 모아놨습니다. 과거에 버핏도 은을 매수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은 1억 3천만 온스를 매집했었다가 2006년에 100% 수익 보고 팔고 나갔어요. 이후에는 JP모건 주식을 사가지고 은을 간접 보유하게 된 건데, 사례가 서로서로 다른데 JP모건은 단순하게 뭔가 투자용으로 샀다라고 하기에는 조금 의심스러운 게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맞다라고 하면은 과거에 메타도 스테이블 코인 하려고 했다가 청문회 끌려가고 탈탈 털렸던 적이 있었잖아요. 그때 시도를 못했겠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코인에 대해서 굉장히 friendly한 상황이기 때문에 JP모건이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려고 하는 건지 어떤 건지 모르겠어요. 과거와 다르게 지금 비트코인, 이더리움 ETF도 나온 상황이고 본색을 드러낸다면 이번 타이밍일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 이유에서 JP모건 은 음모론이 계속 나오고 있는 건데 어떻게 될지는 지켜봐야 될 거고, 우리 입장에서는 그러든 말든 간에 은을 가지고 어디다가 투자를 해야 되느냐, 우리도 은을 사면 되느냐, 살 수 있겠죠. 은 관련 ETF들 많이 있어요. 한 배짜리도 있고 두 배짜리도 있고 한데 은의 채굴 원가가 14에서 17달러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은광을 가진 회사들은 지금 32달러를 받을 수 있으니까 두 배 이상의 마진을 낼 수 있겠죠. 은 관련주를 알아보면은 국내에는 고려아연이 있는데 제련 과정에서 은이 연간 2000톤 정도가 나옵니다. 크게 의미가 있는 수준은 아니니까 관련주라 말하기 애매한데, 우리나라에서는 고려아연 빼고는 은 관련주라고 부를 만한 주식이 별로 없습니다. 직접적인 연관은 거의 없죠. 그리고 고려아연 주식도 살 수가 없는 게 과거와 다르게 지분 싸움 때문에 주가가 크게 올랐었어요. 200만 원까지 갔었다 내려왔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과거 주가 대비 한 2배 가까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은 주가가 매력적이진 않은 상황인 거죠. 그러면 은 관련주가 없느냐? 미국에는 은광을 가지고 있는 관련주들이 많이 있으니까 미국 주식들을 보는 것도 괜찮다 생각해서 몇 가지를 보여드릴게요. 대표적으로 팬 아메리카 실버 같은 경우도 1년 동안 97%가 올랐어요. 너무 많이 올랐죠. 그러니까 은 가격이 40% 올랐는데 은 관련 주식은 이거보다 더 많이 오른 겁니다. 커마이닝은 1년 동안 151%가 올랐어요. 은 가격 대비 거의 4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은 관련주들끼리도 상승률 차이가 심하게 나죠. 과거에 유가가 오른다고 해서 모든 정유주가 똑같은 비율로 오르는 게 아니잖아요. 채굴 원가가 낮은 데는 더 많이 오르는 거고, 광산을 확장하는 데는 더 많이 오르고 이런 것처럼 각자만의 이유가 다 다르게 있습니다. 퍼스트 마제스틱 실버 같은 경우는 1년 동안 27%밖에 못 올랐어요. 뭔가 이유가 있겠죠. 재무 쪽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는 거고, 광산 개발을 안 하는 걸 수도 있는 거고, 트럼프의 관세 전략에 정통으로 맞는 자리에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이런 것들을 고려하면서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은 관련주야 이렇게 투자하면 안 돼요. 실버콘 메탈 같은 경우는 PER도 낮고 성장률도 높고 괜찮습니다. 광산을 확장하겠다는 뉴스도 있고, 그런데 주가가 최근 들어서 막 아주 많이 오르진 않았잖아요. 왜 그러냐면 여기 같은 경우는 중국의 광산이 있습니다. 그런 이유로 1년 동안 58%밖에 못 올랐어요. 이렇게 몇 가지 사례를 보여드렸는데, 은광 관련주에 투자한다고 하면은 은 가격에 따라서 매출이 상승하는 구조는 이제 기본인데 나머지를 더 잘 봐야 된다. 트럼프로 인한 관세 영향을 받는 자리에 있느냐, 또는 재무 구조가 안 좋은 상태냐, 아니면 매출 증대를 위해서 광산을 확장하고 있어서 미래 수익이 더 드라마틱하게 올라갈 수 있는 구조이냐, 이런 거에 따라서 주가가 다르게 움직입니다. 이런 것들을 보고 투자하시던가, 아니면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투자하지 말아야 되겠다 이렇게 판단하시던가 뭐 결정을 해야 되겠죠. 과거에 금 가격이 많이 오를 때 워렌 버핏이 했던 전략이 금에 투자하는 게 아니라 베릭골드라는 주식을 샀었습니다. 그러면 본인은 간접적으로 금을 보유하면서도 배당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은 투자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면서 잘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